아니, 우리 집에 이런 계곡 못지않는 개울가가 있는데 나는 어제 왜 홍천을 갔는가. <laughs> 심지어 물도 맑아. <laughs> 어? 심지어 물도 맑아. 나는 어제 왜 홍천 계곡을 갔 <laughs> 발 한번 담그겠다며. <laughs> 와, 있는지 몰랐네. 어... 올해 피서는 여기서 하는 걸로. 동동 시원해? 아, 우리 동동이는 모험심이 많아. 반면 은동이는 발목도 못 담그죠. 은동이. 발목도 못 담가, 쟤는. 무서워서. 동동! 어, 건너와, 빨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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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좋아하신다? 동동이 수영할 기세인데 같이 들어가 볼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동동이. 운동이는 무서워서 못 들어오지요. 요렇게 얕은, 이렇게 얇, 얇은데, 얕은데. 동동이는 아주 그냥 상남자 스타일이야. <laughs> 지지배가. 어이쭈, 어이쭈, 어이쭈. 오, 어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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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 운동이는 들어오지도 못해요. <laughs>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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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오세요. 오세요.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오세요. 일로와. 저거 봐라. 눈치 깠어? 일로와. 운동 일로와. 잡았다! 잡았다, 연야! <laughs> 이 겁탱이. 겁탱이. 우리 겁탱이는 어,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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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얼음땡 됐어. <laughs> 얼음땡 됐어. 운동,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어떡해. 발도 못 디뎌. 발도 못 디뎌. 야, 발 좀 내려와. 무서워. 무서워. 야, 이거, 이거 발 뭐야, 이거. <laughs> 얼음땡 됐어.
아이씨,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어? 운동. <laughs> 어떡해. 운동. <laughs> 자, 운동 일로 와. 우쭈쭈쭈 운동. 운동. 자, 운동. 운동. 오오오오, 발 내딛었어. 운동. 운동. 운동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진짜로 너 와야 돼. 어? 와야 돼, 운동. 빨리 가자. 야, 솔직히 이 정도는, 야, 이 정도 깊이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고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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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장도 갔었잖아. 자, 가. 가봐. 가봐. 그치? 옳지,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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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laughs> 옳지, 옳지. 자, 가봐. 아이고, 무서워요. 자, 엉덩이 밀어줄게. 가. 가봐. 가봐. 가봐, 좀. 운동. 운동. 운동, 일로 와. 일로 와, 운동. 일로 와, 운동. 자. 발만 좀 내디뎌 봐. 자, 일로 와, 일로 와. 운동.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움직여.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운동, 일로 와. 적응의 시간이 필요한가요, 고객님? 적응의 시간이 필요한가요, 고객님? 자, 일로 와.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아. 안 와. 자, 자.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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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한 발. 그치. 잘한다, 운동. 가, 계속 가, 가. 계속 가. 가. 좀 가. 아우, 좀, 좀, 좀. 어. 됐다. 고지가 멀지 않았어. 그치, 그치. 한 발, 한 발. 자. 그치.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오구, 오구, 오구. 운동이 잘한다. 어, 어, 어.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유, 많이 무서웠죠, 고객님. 아이고, 우리 댕댕이. 아유, 아주 그냥 상전이지, 얘는. 아유. 아유, 동동이 반만 좀 닮아봤어. 겁쟁이. <laughs>